어떻게 저쪽하고 이쪽하고 180도 다른 뉴스가 나오지? 유죄 빼박 증거 나왔대. 저쪽에서 이재명 그렇게 나오고, 그건 조선일보는 그렇게 말하고, 또 MBC에서는 다르게 나오고, 다들 지네들 쓰고 싶은 대로 쓰는 거야. 삐삐 폭발한 거 무정 삐삐하고 호출기 이스라엘이 그렇게 했는데 하루아침에 그게 된 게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공장을 세워서 그걸 만들어서 사람들이 사가게 해서 그렇게 한 거잖아. 상상도 못하는 인간 같지도 않은 사람들이 이 세상 전체에 오만 곳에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그 말을 딱 하니까 김건희가 검찰들 불러가지고 휴대폰 압수해가지고 그거 폭발물 들었을지 모른다고 했던 그 말이 딱 생각이 나잖아. 자기네들이 그런 짓 하니까 못 믿는 거지. 그렇게 보이잖아. 그거 안 그러면 그런 생각을 왜 했겠어. 언제 무슨 이상한 일이 터져도 놀라지 않을 거라. 이제는 별짓을 다 해놨을 것 같은 느낌이야. 체코의 재난 중에 남의 나라 가가지고 그 사람들 다 죽을 상이잖아. 뭐 갖다 퍼주는 것도 아니고. 아마도 체코로 가면서 겁이 더럭 나서 도망가면서 많은 것이 터지겠다 예감을 하고 그래서 그 얼굴이 표정이 그랬을 거야. 김건희가. 저라고 뭐 뾰족한 수가 없잖아. 이제는 마구 여기저기서 터지면 한두 군데는 입막음이 돼도 그거 다 어디에서 터질 줄 알고 입막음을 하러 돌아다니겠냐고 사람 시켜서. 그러니까 이제 안 되겠구나, 올게 왔구나 그러고서 그러니까 그런 넉나간 표정이 된 거지. 얼마나 생각이 많겠어. 그런데 다 힘이 돼야 되는 한동훈이 적이 되어 있으니 얼마나 난감할 지경이냐고. 그 입에서 뭐가 터져나올지도 모르잖아. 이준석을 얻기는 무슨 얻어. 지네들끼리 진짜 개판을 만들고 있는 것이 같이. 뭐가 되는 사람끼리 뭐를 해야지 힘이 되고 그러지. 안 되는 사람은 손을 잡는 순간 같이 망하는 거야. 이준석은 될 사람이 아니잖아. 쫓겨나 이런저런 구설수에 막 오르는 사람은 좋은 게 아니라고. 그렇다고 해서 뭐 특별한 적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잖아. 그게 아니라 자기가 밉상이라서 그러는 거지. 이준석이 윤석열한테 적이라서 윤석열이 이준석을 쳐낸 게 아니거든. 그냥 밉상이잖아. 그래서 그랬잖아. 무슨 힘이 있어서 위협하고 이재명처럼 위협적인 존재라서 그런 거 아니거든. 이준석은 밉상이야. 여기저기서 말 이상하게 돌아다니면 귀찮거든. 그래서 입막음 시켜놨는데 다시 또 뭔가 하려고 그러는 것 같으니까 이제 또 이제 일이 하나 또 터지는 거지. 저러다 보면 완전히 재봉틀질 해놓는 거야, 입에. 이준석이 한동안 여기저기 말 못하고 돌아다녀야 돼. 말을 하고 다니면 할수록 문제가 될 거야.
명태균이 김영선하고 관계된 사람이잖아. 경남 쪽에 정치하는 사람들은 그 명태균이라는 사람이 무슨 혜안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이래가지고 김건희하고 윤석열을 등에 업고 좀 유세를 떨고 돌아다녔나 봐. 유세를 떤다는 게 그 사람이 그렇게 처음에 그러잖아. 자기가 아는 사람이 정권 딱 잡으면 그거 내세워가지고 힘이 있다는 거 과시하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꼭 있거든. 그런 종류 사람이지 뭐. 이제 그러다 보면은 실수를 무진장 많이 하게 돼, 사람은. 들뜨거든. 뜬 사람들의 그 행동 속에는 과시라는 것이 이제 들뜨게 만드는 거잖아. 과시라는 것이 벌써 있는 것에서 부풀려지는 거야. 김건희처럼 잘 보이려고 돋보이려고 막 이러는 게 있잖아. 그러면 이 사람은 내가 얼마나 김건희랑 가까운 사이고 윤석열하고 얼마나 가까운 사이고를 또 얼마나 부풀렸겠느냐고. 그러니까 다 믿을 것도 안 되고 그렇다고 또 아예 못 믿을 것도 아닌 게 취임식에도 왔다는 걸 보면 분명히 연결이 있는 사람은 분명한데 어느 정도로 뒤를 봐주고 있고 힘있게 이렇게 뭐 큰 소리치고 다닐 만큼 뭐가 있는 사람인지 처음에 초창기에는 그랬을지언정 이제는 다 써먹은 사람이라 버렸는지 모르잖아. 이제 김건희가 하나도 관심 안 주고 이러니까 윤석열도 뭐 내몰라라 하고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바쁘니까 그래서 명태균이 자기한테 아무런 힘이 돌아오지 않잖아. 김영선도 낙동강 오리알대 때문에 그러고 아무것도 안 되니까 슬슬 부하가 치밀고 뒤틀리고 있겠지. 어떻게 이거를 좀 이용해 먹을까. 그러고서는 짜르게 좀 써먹으려고 애를 쓰는 거겠지. 그러면 저도 다치고 다 다쳐. 그런 사람이 망둥이가 되는 거야. 근데 그런 사람들 때문에 어쩌면 그거를 해명하고 변명하고 덮으려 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알게 모르게 또 다른 진실이 튀어나올 거라. 그게 재미있어지는 거지. 그러니까 지금은 시작에 불과해. 무르익어야 된다니까. 별로 이야기거리가 아닌 것이야, 지금은. 이게 더 큰 걸로 확 제보자들이 마구 여기저기서 튀어나오면, 봇물 터지듯이 마구 튀어나오면 이제 걷잡을 수 없거든. 그러면 김건희 못 돌아올지도 모르지. 돌아와도 이제 만신창이로 이제는 나대지 못할걸. 그래서 자기네 딴에는 지금 체코 가가지고 숨 좀 돌리고 있을 거라. 근데 거기 가서 대접 못 받아. 대접을 어떻게 받아? 대접 못 받아. 세상 눈이 얼마나 예민하고 지금 모든 나라가 다 비상사태거든. 그런데 어디를 돌아다녀? 나라 안에서 돌아다녀도 밉상인데 해외까지 돌아다니면 그렇게 나대면 누가 좋아할 거야.
그런 걸 알면서도 그렇게 한다는 건 다른 방책이 없어서 그래. 뾰족한 수가 없어, 지네들도. 그래서 그래. 이제 될 대로 되라. 이왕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체코 구경이나 갔다 오자. 뭐 체코가 좋았나 보지. 옛날에 무슨 다른 남자친구랑 갔다 왔었다며. 그 사진에도 나왔다며. 그러니까 다른 검사하고도 갔다 왔다며. 잘 아는 곳이고 자기 딴에는 거기가 좋았나 보지. 그러니까 다시 가고 싶었나 보지. 이제 한동훈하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공식적으로 만나게 되면, 그렇게 만나게 되면 사람은 아무리 자기네들이 뻔뻔하고 연기도 잘하고 뭐 한다 해도 사람의 눈빛은 속일 수가 없어. 우리 사람의 눈빛은 얼마나 얼마나 정직한지 그거는 못 속여. 근데 소시오패스들은 그걸 숨겨. 사이코패스는 몰라. 소시오패스들은 숨겨. 그게 숨기는 게 아니라 감정이 없으니까 안 보여. 근데 이들은 그 정도는 아닌가 보지. 다 들통이 나고 있더라고. 어떤 감정인지. 몸짓에서도 나오고 얼굴 표정, 눈빛 다 나오더라고. 그거를 못 숨긴다는 거는 그래도 초짜 사기꾼들이라고. 달고 다른 사기꾼들은 아니다 이거지. 이 김에 좀 해먹으려고 어떻게 했는데 이제 안 되는 거야. 너무나 그야말로 복덩이가 굴러 들은 것처럼 이게 웬 떡인가 싶어가지고 정권 잡은 김에 그냥 마구잡이로 자기네들 아는 사람, 친척 몽땅 다 인심 써가면서 신나게 해먹으니까 될 줄 알았겠지. 그랬더니 여기서 펑 저기서 펑. 초짜들은 초짜들하고만 C급, D급은 자기네들 그 급수하고들밖에는 못 놀거든. 그러면 고만고만한 사람들이 완전 범죄를 어떻게 하겠냐고. 못해요. 들키게 마련이지. 그래도 오래 끌었다. 그렇게 들켰는데 인수위 때부터도 들켰잖아. 그랬는데도 사람들이 그거를 허니문 기간이니 1년도 안 됐느니 이래가면서 자꾸자꾸 미뤘잖아. 국힘들도 덮어주고 덮어주고 그러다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김건희 나간 김에 못 참았던 거 이제 한번 입들 좀 열어볼 거라. 임금 얘기는 당나귀 그러고서 한번 해봐야지. 어떻게 할 거야. 안 그러고는 속이 터질걸. 아니면 그렇게 속이 터지고 막 화가 나는 사람들은 그래도 양심이 있고 정의가 살아있는 사람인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빙글빙글 빈정대면서 스스로들은 요리조리 빠져나가면서 고김에 재미 좀 보고 있을 거야. 그럴 때 한탕 한탕 하는 사람들, 그걸 약삭 빠른 사람들 있잖아. 그러니까 오래도록 국힘에 남아가지고 실세를 챙기고 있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은 뭐가 문제인데? 이러고서는 그냥 가는 거야.
<laughs> 이준석이 진짜로 왜 애가 그렇게 젊은 사람이 그렇게 지저분해. 실력이 없으면 그 얍삽하게 재주나 부리는 거지 진짜 실력이 없는 거야. 근본이 안 된 사람이, 근본적인 어떤 그런 공부가 안 된 사람이 갑자기 낙하산으로 젊은 정치인으로 딱 꼽혔잖아. 박근혜 때문에 그렇게 되고 국힘에 당대표 하면서 윤석열 만들고 이러면서 뭐가 좀 있는 것처럼 사람들한테 보였는데 역시 사기꾼이구나. 양두구육밖에 없구나. 그냥 들통이 다 났어. 뭐에 써먹어. 정치 인생 끝났어. 근데 이준석이 그때 개혁신당을 처음에 차리면서 딴에는 나중에 이렇게 문제가 될 줄도 모르고 딴에는 자기가 잘 해보려고 막 이 사람 저 사람 연락이 오고 그러면 신이 나가지고 거래를 하려고 했던 국회의원들이 많았대잖아. 그 8명 중에 한 명이라며 김영선이. 그러면 그 8명이 누구였는가 나오면 더 재밌겠네. 비례로 1번 해달라, 3번 해달라 막 이랬다며. 그거를 솔깃했지. 왜냐, 국회의원인 사람이 들어오면은 자기네들이 그런 지원금이 많이 들어오잖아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생각하고 8명이 연락이 와가지고 비례 달라고 그렇게 이준석한테 연락이 왔다. 그러니까 이준석이 연락을 한 게 아니라 자기 말로는. 그러니까 그 중에 한 명이다. 김영선도 적극적으로 그렇게 사람들이 나 비례 1번 주면 내가 들어갈게 이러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야. 그게 이준석의 변명인지 진짜 그랬는지 같이 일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저렇게 말을 하고 있으니까 이준석도 창피한 노릇이지 솔직히.